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입니다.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의 수학적인 원리를 살펴보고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리비아의 우유니에는 세계 최대의 소금 사막이 있습니다. 소금 호수로 불리기도 하는데 우기인 십이월에서 삼월 사이에는 사막 위로 얇게 물이 고여 호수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맑은 호수 위로 하늘이 비치면서 이 거대한 소금 호수는 하늘을 비추는 세상에서 가장 큰 거울이 됩니다. 마치 하늘과 땅의 경계를 허무는 듯한 착시 효과를 가져오는 호수의 경관이 매우 뛰어나 관광지로도 유명합니다. 비가 오지 않는 건기인 사월에서 십일월 사이에는 호수의 물이 증발하게 됩니다. 이때는 거대한 소금 사막이 펼쳐지게 됩니다. 소금이 굳으면서 사막은 불규칙적인 다각형 모양으로 갈라집니다. 마치 퍼즐 조각을 딱 맞춘 것처럼 분할이 되죠. 이 모습 또한 장관을 이룹니다. 그런데 사실 메마른 소금 사막이 이렇게 갈라지는 현상 그 자체는 우리에게 낯설지만은 않습니다. 오랜 가뭄으로 땅이 갈라질 때 흔히 보게 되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가뭄에 갈라진 흙바닥은 거북이 등껍질에 비유되기도 합니다. 거북이 등을 보면 이렇게 다각형 모양으로 분할되어 있습니다. 소금 사막이나 갈라진 흙바닥, 거북이 등에서 관찰되는 다각형들은 서로 모양도 다르고 규칙도 없어 보이지만 이러한 다각형들로 면이 분할되는 과정을 수학적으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설명한 수학자가 바로 조지 보로노이입니다. 보로노이가 설명한 수학적인 원리로 평면을 분할한 그림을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이라고 합니다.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은 자연세계를 수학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합니다. 기린의 몸에서 관찰되는 얼룩무늬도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이고 잠자리의 날개에서 관찰되는 다각형들의 모습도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입니다. 지금부터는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의 생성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갛고 파란 서로 다른 두 색소가 평면 위에서 사방으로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어느 한 지점에서 충돌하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이때부터는 두 색소 사이에 경계선이 형성이 됩니다.
색소 알갱이가 여러 군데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색소는 각각 원을 그리면서 평면 위로 번져나갑니다. 점점 커진 원들은 서로 충돌하게 되고 그 지점부터는 경계선이 형성이 됩니다. 더 많은 원들이 서로 충돌하게 되면서 경계선들은 여러 군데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점점 원과 원 사이에 빈틈이 없어지면서 마침내 경계선들로만 이루어진 다각형이 형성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입니다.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을 생성하게 하는 이 점들을 생성점이라고 하고, 경계선들로 둘러싸인 이 다각형을 보로노이 다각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경계선들이 만나서 이루어진 이 점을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은 어떤 수학적인 원리로 설명할 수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두 색소가 평면 위에서 번져나가다가 최초로 충돌하게 되는 이 지점은 어떤 위치적인 특성을 갖고 있을까요? 두 점 A와 B를 연결한 선분 에이비에 대하여 점 P는 A로부터의 거리와 B로부터의 거리가 서로 같습니다. 점 P를 지나면서 선분 에이비와 수직인 선을 그으면 이 선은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 선입니다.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는 점은 그 선분의 양 끝점까지의 거리가 서로 같습니다. 이것이 수직 이등분선의 성질이죠. 따라서 두 색소가 번져나갈 때 생기는 경계선은 바로 이 수직 이등분선을 따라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분할된 평면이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입니다. 두 개의 생성점은 평면을 두 개의 다각형으로 분할하게 됩니다. 이때 각각의 다각형 내부에 있는 점은 어떤 점이라도 자신이 속한 다각형의 생성점까지의 거리가 다른 다각형의 생성점까지의 거리보다 가깝습니다. 경계선 안쪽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평면을 특정 점까지의 거리가 가장 가까운 점들의 집합으로 분할한 그림으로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생성점이 세 개일 때는 평면은 세 개의 다각형으로 분할이 됩니다. 이렇게 원이 커지면서 점 C를 생성점으로 하는 원과 부딪혀서 생기는 이 경계선은 선분 에이씨의 수직 이등분 선입니다. 또 생성점 A에서 시작된 원이 생성점 B에서 시작된 원과 충돌하면서 생기는 이 경계선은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 선이죠. 이 경계선은 선분 비씨의 수직 이등분 선입니다. 이 경계선들이 만나는 지점에 다각형의 꼭지점이 위치하게 되죠. 이 점은 삼각형의 외심이 됩니다. 다시 말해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인 거죠. 삼각형의 외심에 대해서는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정리해보면 세 개의 생성점이 있을 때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을 그리기 위해서는 세 점을 연결하여 삼각형을 만들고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찾아주면 됩니다. 이 수직 이등분선들의 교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다각형을 그려주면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평면이 분할이 되는 거죠. 이번에는 생성점 네 개를 가지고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을 만들어 봅시다. 생성점이 네 개이므로 전부 네 개의 다각형으로 평면이 분할이 될 겁니다. 자, 먼저 가까이 있는 점들을 연결하여 삼각형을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이때 가급적 예각 삼각형들이 만들어지도록 합니다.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게 되면 둔각 삼각형이 나오죠. 이런 경우에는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들의 교점을 찾기가 힘들어집니다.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게 되는 내용을 잠깐 이야기해보면 둔각 삼각형의 외심, 즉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들의 교점은 삼각형의 외부에 존재합니다. 다시 말해 둔각 삼각형의 바깥에 있다는 거죠. 둔각이 클수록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들의 교점을 찾기가 힘들어집니다. 따라서 불가피한 경우가 아니라면 가급적 예각 삼각형이 나오도록 삼각형을 만들어줍니다. 자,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그리지는 않고 눈대중으로 그려보도록 하죠. 자, 이 정도 위치를 중점으로 하죠. 중점을 지나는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보죠.
자, 이 선이 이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과 자, 이 정도에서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을 자, 이렇게 한번 그어보죠. 자, 이 선이 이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과 자, 이 정도에서 만나는 걸로 하죠. 이 변의 수직 이등분선은 이 두 점을 연결하면 됩니다. 자, 선생님이 대충 그린 그림과 정확하게 분할한 그림을 비교를 한번 해보죠. 자와 컴퍼스를 이용하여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들을 작도하고 그 교점을 찾아주면 좀 더 정확하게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을 그릴 수가 있게 됩니다. 자, 한 번 더 그려보도록 하죠. 삼각형을 만들어줍니다. 이때 이런 식으로 만들면 안 된다는 거죠. 가급적 예각 삼각형이 나오도록 합니다. 이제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을 그려보도록 합시다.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선이 이렇게 올라오는 선과 만나겠죠. 또 이 선은 자, 이렇게 올라오는 선과 자, 이 정도에서 만날 겁니다. 자, 여기서 이변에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보죠. 이 선은 이변의 수직 이등분선과 자, 여기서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보죠. 자, 이 선이 이변의 수직 이등분선과 자, 이 정도 위치에서 만나는 걸로 하죠. 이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과 또 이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이 자, 이 정도 지나가면 이쯤에서 교점이 생길 것 같습니다. 또 이 변의 수직 이등분선이 자, 이렇게 그려지겠죠. 따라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분할이 끝났습니다. 이것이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입니다. 여러분들도 보로노이 다이아그램을 그려보고 이렇게 예쁜 액자로도 만들어 보세요.